근데 왜 우리가
아니, 올 거예요.
지금 일찍 왔어.
아, 우리 임미애는 입으라서 이제 시작한 거예요?
아니지. 최경 의원님이 하라고.
아, 몰라. 그건 난 임미애는
두 개가 나오시네.
오! 오!
아이고, 우리 임의원 한복 진짜 어울리네.
안녕하십니까. 올라올 뻔했네.
야, 임미애님 대감들 말이야.
이렇게 예쁘게 입고 집에서 입는
K문화를 널리 APEC과 매칭해서 알리기 위해서 경주 APEC 특위위원들이 한복을 입고 오늘 이렇게 국회 개원식에 맞춰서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K컬처 캐대언도 지금 있고. 예.
아이고, 더워.
양반. 장경태 의원님은 머리띠 하얀 거 여기 없고.
아니, 다 양반들만 모였나 봐. 조선시대가 말이야.
특이하네.
산업공상이 따로 있나?
약간 머슴 복상이네.
그래, 국민의 일꾼이니까.
있는 옷이라.
역시 홍보시당을
아, 나는 저기 갓도 가져왔는데 갓이 이게 어울리지 않게 이방 갓을 가져왔어.
간 얘기를 또 하대. 아, 그리고 앞에 좀 보여줘야지. 아유, 좀 멋있게 해봐.
아니야. 옷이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있어.
오! 야!
오! 역시 정경부인 스타일이네.
다르네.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머슴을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지, 이게.
오! 됐다, 됐다.
괜히 이방 갓을 가져온 게 아니야.
다시.
아니, 그 국내 이방이 얼마나 센데.
이방이 최고요. 와, 된다.
이스탄불.
이루정 의원님, 요 가운데로 오십시오, 가운데로.
아니,
여기가 중심이 될 거야, 이제. 사람들.
이리 오세요. 이따가 중심이 되더라도 지금은.
근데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게?
너무한 거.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아이고.
아, 진짜.
진짜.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매요?
어떻게 그냥 이렇게 적당히 그냥.
그냥 좀 매서 좀 매서.
보찜 싸듯이.
제 방에 아무도 낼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아니, 나도 저렇게 하고 오는데 인터넷을 딱 켜더니 애들이 이렇게 해주더라고.
어떻게 봐.
됐어?
잘했네.
이거 어우, 벌써 다르잖아요, 뭔가가.
아니, 저기 임미애원이 더 잘한
아까는 그냥 좀 맨 거지.
아이고, 장관님. 우리 에이펙 측 의원님들.
예쁘시네. 한복.
최고요.
어서 오세요.
대감 같아. 아이고, 멋져, 멋져.
에이펙!
화이팅!
경주 에이펙!
화이팅!
에이펙!
화이팅!
어서 오세요.
오!
물렀거라!
혼자 오시네.
가운데로 오시죠. 가운데로 오시죠.
다음은 박지원이라 하시잖아요. 이리 오세요. 다음은 박지원.
아니, 가운데로 오시죠.
이리 오세요.
양반은 뒷짐지고 다니는 거야.
우리 에이펙 의원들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물렀거라! 왜 아무도 없느냐?
자, 경주 에이펙 하면 성공 다시 하겠습니다.
네.
경주 에이펙! 성공! 경주 에이펙! 성공! 경주 에이펙!
성공! 무적!
벌써 끝났나 보네.
저 일정 끝났나 보다, 국회.
자.
한 번 더 하세요.
뭐, 파이팅 할까요?
경주 에이펙 한번 더
성공으로. 자, 경주 에이펙! 성공! 경주 에이펙! 성공! 경주 에이펙! 성공!